조금만 더 기다려다오, 전사들이여. 언젠가 반드시 너희를 약속한 곳으로 데려가마.
와, 뭐야, 진짜로. 아니, 이거 진짜로 카피타노가. <laughs>
케니아의 영광.
아,
이곳의 대지, 이곳의 존엄, 그리고 함께 싸우는 모든 동료를 지키는 거다.
이번엔 저희와 함께 가시죠.
그래, 함께 가마.
와.
영원히 이곳에 앉아있게 되는 건가?
뭐예요, 그러면? 그냥 껍데기만 있는 거예요? 안 돼! 흑발 남캐 돌려내! 말도 안 돼! 이렇게 멋있는 캐릭터를 이렇게 껍데기만 여기 남겨놓는다고요?